안전하게 따뜻한 보나크 매트. 전기 매트는 전자파로 인해 편안한 숙면이 불가능하고 화재 위험도 높습니다. 온수 매트는 새벽마다 잠에서 깨어 물을 충전해 주어야 하고 누수 위험도 많습니다. 보나크 DC 안심 탄소 매트는 탄소 섬유로 만들어 전자파 걱정 없고 세계 최초 탄소 섬유 직병렬 제직 기술로 파장이 없어 전자파 걱정 no. Washable도 가능해서 세탁이 가능하고 온도 조절도 1단부터 5단까지 따뜻하게, 꺼지는 시간도 예약이 가능하고 인공지능 기능으로 사용자 패턴을 인식하여 마지막 사용 조건으로 자동 설정, 과전압 보호로 자동 출력 차단까지. 전자파 위에 주무시거나 온수매트 물 채우느라 새벽에 깨지 마세요. 이젠 편안하고 안전하게 꿀잠 자세요. 보나크 DC 안심 탄소 매트.